왔어.
근데 어정쩡하게 막 이렇게 서 있으면은 상체 힘이 들어가서 절대 압이 안 들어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 그거밖에 안 들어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자, 해봐요. 힘 빼봐요. 구분 동작 해보자고. 자, 여기까지.
선생님 튕기지 마세요.
자, 그냥 힘 빼보시고.
허리 이쪽을 선생님 이거 이거 연습을 할 때 허리 쪽을 많이 누르지 마세요.
자, 척추 옆에 띠. 그냥 힘 빼세요. 요 정도. 아, 좋아요.
등을 많이 누르지. 왜냐면 여기 많이 누르려면 선생님 힘들어 나중에.
요 상태에서 자, 와. 아니, 아니. 그냥 몸은 그냥 가볍게 와. 어, 됐어. 지금, 지금 상태.
그래서
됐죠? 여기서 그냥 한 번에 그 띠를 고스란히 갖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할 거야. 자, 각도를 틀고 각도 간 다음에 선생님은 각도 가면서 힘을 줘.
그렇지. 여기서 아니 미리 힘 주지 마. 일 번. 됐죠?
절대 안 돼. 그러면 근육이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여기서 그 띠를 고스란히 갖고 쭉 들어가.
내가 자, 느꼈어.
이 느낌이어야 돼.
그 다음에 내가 다가갔어.
여기서 갖고 쭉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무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나는 그냥 나는 선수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하는 건 상관없잖아요.
자, 일 번. 이때 힘 더 잘 때, 이때 그냥 왔어야 돼.
근데 처음부터 막 이렇게 막 근육을 하면은 절대 안 돼요.
일. 그 다음 여기서 한 번에 이. 자, 일.
정확하게 동작을 하셔야 돼요.
일. 이미 기울었잖아. 엎드려 뻗쳐 있으면 어떻게 해. 여기 일.
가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가서 내려가요.
힘을 여력을 남겨놓고 이. 좋아요.
고개 쓰지 마요.
일, 이,
고개는 사십오 도
한쪽만 너무 한 거냐?
일,
괜찮아?
정도
이. 느낌.
쭉 근육을 내가 어디로 흐르는가 느끼면서.
느낌. 들어와요. 음. 자, 다시 봐봐. 힘을 자꾸 미리 다 써. 여기서 오는 동작, 여기서. 요 상태에서 벌써 힘을 이렇게 다 줘버려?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렇죠. 던지고 여기서 쭉 들어간다 해서 쭉 던져.
요렇게 그냥 힘 봐봐. 너 일로 와. 어, 어.
그렇지.
아니, 여기 잡고 하나 일로 와.
반동. 반동.
요 손, 아니, 요 손, 요 손.
그렇죠.
요 손 여기를 잡아.
반동으로 쭉.
잡아. 여기 일.
반동이라는 게 더 영향이 있어.
자, 요 상태가 일.
일 번, 이 번 아니에요.
이래야 되는데.
일 번, 이 번.
일. 이러니까 이제 쓸 여력이 없는 거야, 본인은. 이해됐어요? 아니야. 일. 자, 일.
지금 여기 선생님은 되게 정석적으로 잘하고 있어요.
이 상태 남겨놨죠, 힘을.
근데 근육이 밀려 지금.
여기서 이. 어?
그렇죠. 어, 동작은 제대로인데 근육이 밀려요.
왔어. 일, 이.
네.
일, 이. 느낌. 일, 이.
고개를 선생님 각도를 좀 살짝 내려.
한 번에. 일, 이.
네, 그렇죠. 이렇게 쳐들고 하면은 승모근 다 나가요.
이렇게 한 번에. 일, 이.
나중에 힘들어요.
한 번에. 이해됐어요? 네. 다시 해봐.
지금 밀리는 느낌은 안 들지?
어진 선생님이 이거 연습하라고. 일, 이, 일, 이.
이 다리 좋아. 이 다리.
여, 너무, 그러니까 본인은 연결 동작을 한다고 이렇게 되는 거야. 어진 선생님 봐봐.